그린파워 생즙기의 각 부분의 명칭을 알아볼까요? 제품의 상단엔 생야채나 과일 재료를 넣는 투입구와 뚜껑, 투입구 커버가 있습니다. 아래에는 투입구 커버를 본체에 고정시키는 고정 핸들과 운반 손잡이가 있고요. 그 밑에는 동작, 정지, 역회전을 조작하는 스위치 버튼이 있습니다. 옆으로 가보면 생즙을 담는 신선컵과 찌꺼기 전용컵이 있습니다. 이제 부속품을 알아볼까요? 기술력의 집약체인 장타입 클린기어 한 쌍이 있고요. 야채 생즙을 만드는 야채망, 과일 생즙을 만드는 과일망, 고기를 다질 수 있는 다지기망, 그리고 배출부와 배출부에 부착하는 야채용 캡과 과일용 캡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과일봉과 목봉, 세척 전용솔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린파워를 이용하여 맛있는 생즙과 몸에 좋은 건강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생즙을 만들기 전에 부품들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크린 기어를 양손으로 잡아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빨간 점 한 개와 반대편의 빨간 점 두 개를 맞물리게 하여 본체의 구동축에 끼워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야채망을 결합하고 배출부에 빨간색 과일캡을 홈에 맞추어서 야채망에 결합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은 두 개의 홈에 꼭 맞추어서 결합해 주셔야 하며 배출구를 몸체 쪽으로 완전히 밀착시켜 주셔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 다음 투입구 커버를 본체에 씌우고 고정 핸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시켜 줍니다. 신선컵을 본체 쪽으로 완전히 붙여놓고 그 앞쪽에 찌꺼기통을 놓습니다. 이제 전원 스위치를 위로 올려 작동시켜보세요. 오른손에 목봉을 잡고 재료를 투입시키면 신선한 생즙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밀순 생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15cm 정도로 잘 자란 밀순을 넣어주시면 몸에 좋은 밀순 생즙이 완성됩니다. 완전히 자란 야채에 비해 영양이 23배나 높은 밀순 생즙은 미국 히포크라테스 헬스 인스티튜트에서 암, 고혈압, 당뇨, 간장병 등 성인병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 음료수처럼 음용시키고 있을 정도로 우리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생즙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찌꺼기 끝이 불에 탈 정도로 꼭 짜여지는 그린파워의 압착력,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겠죠? 새싹과 계란 노른자를 혼합한 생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선한 새싹과 계란 노른자를 함께 넣어 만든 생즙을 드시면 생야채를 씹어 드시는 것보다 4-5배의 소화시간 단축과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 음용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과일 야채 혼합 생즙도 만들어 볼까요? 여러 가지 야채와 과일을 번갈아 가면서 투입구에 넣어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신선하고 맛있는 생즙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감자 생즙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씻은 감자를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신선한 감자 생즙을 드실 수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찌꺼기는 버리지 마시고 즙 아래에 가라앉은 전분과 혼합하여 이렇게 감자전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여기서 하나 더! 두유와 두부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을 깨끗이 씻어 6시간 정도 불려서 콩을 물과 함께 투입구에 넣고 과일봉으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콩즙을 끓여 소금을 넣어주면 두유가 되고, 간수를 넣고 살며시 저어주시면 순두부가 되고, 이 순두부를 모판에 천을 깔고 눌러주시면 두부가 됩니다. 또한 끓인 콩즙에 야채즙과 간수를 넣어서 모판에 눌러 짜면 야채즙 두부도 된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찌꺼기는 버리지 마시고 구수한 콩비지찌개도 끓여보세요. 자, 이제 야채 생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출구에 빨간색 과일캡을 빼고 하얀색 야채캡으로 바꾸어 끼워주시고 목봉을 사용하시면 쉽게 야채 생즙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야채 생즙은 미세한 섬유질과 함께 마시는 것이 영양면에서 더 뛰어나지만 텁텁하지 않고 깔끔한 생즙을 원하시는 분은 야채캡을 약간 풀어주시거나 야채캡 대신 과일캡으로 교체해 주시면 마시기 좋은 깔끔한 야채 생즙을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삼, 밀순, 깨를 혼합하여 주시면 마시기 좋고 체력 증진에 효과적인 생즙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것은 솔잎, 어성초, 신선초, 쑥 등 섬유질이 강한 야채를 한꺼번에 많이 넣게 되면 작동이 정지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전원 스위치를 아래로 눌러 역회전시켰다가 다시 정회전시키면 정상적으로 작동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맛있는 과일 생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본체에 결합되어 있는 클린 기어에 과일망을 결합하고 배출부에는 과일캡을 사용합니다. 신선컵과 찌꺼기통을 놓고 전원 스위치를 올리신 후 알맞게 자른 과일을 투입구에 투입하면서 과일봉으로 눌러주시면 맛있는 과일 생즙이 만들어집니다. 어린이들도 쉽게 생즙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어져 다치거나 감전될 위험성이 없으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아이들이 좋아하는 수박즙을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수박을 잘라 넣어주시면 되는데 씨앗과 거친 섬유질만 찌꺼기로 빠져나오고 90% 이상이 생즙이 됩니다. 신선컵에 가득 한 컵을 짰는데도 찌꺼기는 요만큼밖에 안 나오네요. 이렇게 짠 생즙을 아이스바 용기에 반 정도 넣고 건포도, 아몬드, 땅콩 등을 채워 뚜껑을 닫아 냉동실에 얼려주시면 맛있는 과일 아이스바가 됩니다. 체질에 따라 생즙을 욕조에 넣고 목욕을 하거나 세안을 하시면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청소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투입구 아래에 볼을 갖다 놓고 조절캡을 빼고 전원 스위치를 올리신 후 물을 2컵 정도 부어줍니다. 내부에 찌꺼기가 어느 정도 빠진 후 전원 스위치를 끄시고 제품을 분해해 주십시오. 함께 드리는 청소 전용수를 이용하시면 클린 기어와 조절 캡을 제거한 배출부를 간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본체에는 물을 부어 솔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이렇게 세척한 부품은 조립하여 뚜껑을 덮고 그대로 두시면 기계 구조상 물기가 완전히 빠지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기어 속에 내장된 자력선과 원적외선 방사체가 세균 발생을 억제해줘서 청결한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자, 이제 다지기망을 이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떡을 만들어 볼까요? 클린기어와 다지기망을 결합하고 조절캡을 제거한 상태로 배출부를 사용합니다. 쌀을 불려서 찜통에 찐 후 한 스푼씩 투입구에 넣고 과일봉으로 눌러주시면 쫀득쫀득한 떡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떡을 조금씩 떼어 둥글게 만들어 팥이나 콩가루, 빵가루 등을 묻혀서 드시면 더욱 맛있는 떡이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 아이스크림과 과일 빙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목한 볼을 아래에 놓고 냉동된 과일을 투입구에 넣어주신 후 과일봉으로 끝까지 눌러주세요. 이렇게 갈아진 과일 위에 아몬드, 건포도 등을 얹으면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천연 아이스크림이 탄생됩니다. 여기에다가 우유를 넣고 통팥과 젤리 등을 얹어주시면 맛있는 빙수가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쇠고기를 갈아서 햄버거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동이나 냉장된 소고기와 양파를 투입구에 함께 넣고 과일봉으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갈아놓은 재료에 소금, 후추, 계란, 빵가루를 넣어서 반죽하여 프라이팬에 구워주시면 맛있는 햄버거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이제 생선살을 갈아서 어묵을 만들어 볼까요? 손질된 생선의 살을 넣어서 갈아주시고 여기에 소금, 후추, 계란 흰자, 전분 등을 넣고 잘 섞어서 튀겨주시면 맛있는 어묵이 됩니다. 향기 좋은 원두커피도 이렇게 잘 갈려집니다. 마른 고추를 갈아보겠습니다. 영양이 풍부한 씨앗과 함께 고추를 넣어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보다 미세한 고춧가루를 원할 시에는 한두 번 더 갈아주면 쇳가루 걱정 없는 청결 고춧가루가 됩니다.
마늘, 고추, 생강, 양파를 갈아 양념 다지기를 만들어 싱싱한 김치를 만들 수 있으며 불고기 양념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그린파워에서 만든 양념은 영양 파괴가 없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갈아서 냉동실에 두고 오랫동안 보관하셔도 색깔이 변하지 않으며 미세한 분쇄와 영양 추출력이 높아 음식물 조리 시 조금만 넣어도 양념 맛을 진하게 낼 수 있습니다. 환자와 어린이들에게 좋은 건강죽도 간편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